같아요.
자, 22번 바로 풀어보시죠.
풀라고 했었는데.
꼭 22번 바로 풀어요.
했는데 나도.
지랄하지 마, 씨발년아.
아니, 풀었어요. 여기까지 숙제라고 풀었어요.
병신년. 다음 주에 안 해오잖아? 야, 다음 주에 안 해오잖아?
죽여버릴 거야.
그럼 수업 못 알아듣는다.
아니, 너 죽여버릴 거야.
학기 중에는 해요.
아니,
어?
학교 가서는 해요.
아니, 아니, 너 죽여버릴 거야.
아니야.
너 죽여버릴 거야. 너 죽여버릴 거야.
여기다 놔주세요. 지금 자리가 너무 꽉 차서.
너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존나 미친년이네. 야, 너나 더해. 걔 도라이 같은 년아. 이거 다 해봐야 된다. 딴 새끼들은 뭐 필요하면 오라 그래.
쌤, X세제곱, 어?
앙. 나도 탈주 뛰고 싶어.
아, 어? 어? 아? T로 치환하는 건가?
응.
너무 귀찮은데.
22번을 푸는데 T로 치환한다고?
아니에요?
눈으로도 풀리는 걸?
그럴 수 있죠.
자, 보죠. 지금까지도 못 풀었으면 못 푼 거예요. 그냥. 자, 이겁니다. 자, 보죠. 이거 그냥 풀면 안 된다고 했죠, 내가.
네.
뭐라고 했어요? 그냥 풀면? 분명히 틀린다고 했지.
바보?
네.
왜 틀린다고 했죠?
인수 조건.
진수조건.
진수조건 먼저 쓰고 갑니다.
네.
0보다 크다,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얘는 어렵다. 그죠?
여기서 바뀌었었어요.
이거죠. 이거죠.
아.
0보다 작고 1보다 크다인데 결론적으로 1보다 크다가 되고 0보다 작다는 안 되죠.
1.
왜요? 얘 때문에요. 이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이제 그 다음 봅시다. 야, 하지마 너 이제. 그거 그만해라. 안 되겠다.
네.
이거죠. 얘 로그 2의 3이죠. 얼마라고 쓰죠? 로그 2의 3이니까 8이 됩니다. 이거예요. 이거는 8의 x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x예요.
X.
너무 어려워 보이지만 3승 2x제곱은 8x제곱 마이너스 8x 다 넘겨봐요. 그러면 생각보다 간단함에 놀랄 거예요.
2X.
너가 3차식을 쫄아서 그런 거지. 봐봐.
X.
네, 알겠어요.
어때? 어때요 이거?
존나 쉬워요.
이렇게 아.
쌤한테 안 배워서 그래요.
아, 지랄하지 마. 이거죠.
이거 어디 가는 3차식이 언제
X는
6.
나오죠?
고1
고1? 어? 그래요?
중.
중간고사 때. 이거 다
아, 그래요?
더해.
나가리죠. 이거 나가리예요.
범위, 범위, 범위.
나이스, 나이스.
답이죠.
맞았다.
정답입니다.
음.
됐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존나 간단해.
이해하십니까?
네.
X제곱.
22번입니다. 됐죠? 이해했어요? 오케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꼭이요. 됐어? 오케이. 계속 가죠. 이건 좀 더 쉬워요. 근데 지금 이렇게 차근차근 메꿔 나가십시오. 이거 꼭 다시 풀어보시고요. 23번 해보시죠, 꼭.
음. 뭐예요? 얼룩말 되기 위한 조건이에요?
아니. 디스크 올라 그래서.
디스코, 디스코, 디스코.
나이가 먹으니까 진짜 근육이 풀어지지가 않는다.
안 좋다.
이거 23, 24 풀어보고 계세요, 끝까지.
족밥.
김건희, 너 그거 먹을래?
응. 뭐? 틀렸어, 지우야.
아이스크림. 아, 진짜?
뭐 먹냐고?
이거 10, 14인가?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잘 모르겠다.
너 뭐 했는데?
나 5번.
내가 했을 수도 있어.
아, 이게 아니라 뭐 아까 전에 뭐 말했는데?
나 아무나 돼.
삐죽빠죽.
응.
음. 야, 야, 수영장.
왜?
뭘 봐?
재밌다.
니 나랑 친해? 니 나 알아? 니 뭔데 웃냐? 짜증나네.
이거 길어도 될 것 같아.
아니 이것만 2번에서 이게 한 개가 존재하고 0개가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응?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m이 이거 0 마이너스일 때 m이 홀수면 한 개고 두 개 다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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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맞았어요. 질문. 테스트 question.
아니, 얘가 자꾸 저 쳐다봐요.
그 왜 그런 줄 알아?
왜요?
오, 진짜 병신년이라는 느낌이야. 맞지? 아니라고.
야, 니 두 개 다닌 거 알아? 두 개 다 돌아있는데.
쌤, 왜 내려갔어요?
이게 얘가 m이 마이너스 0 마이너스
네가 병신년들이 지랄한다 그래서.
걔네 여기 있어요.
m이 홀수면은 한 개 존재하고 두 개 존재하잖아요.
아니, 문자 부르는데 막 와가지고 오빠 오빠 이 지랄 해가지고 진짜 죽탱이 꽂을 뻔했어요.
꺼져, 꺼져, 꺼져.
밥 먹을래요?
어?
밥 먹을래요?
뭔데?
네?
뭔데?
밥 먹자고요.
꺼져.
네.
지금 23, 24 둘 다 푸는 거였어요.
몰랐다.
그래서 3층 갔다 온 건데, 저 새끼.
3층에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어 지금.
아, 이럴 때 써야 되는데.
아니,
전에 3층에는 사람 개 많던데.
그니까.
언제?
전에 막, 그 뭐지? 시험 보기 전에.
그러니까 사람 많을 타이밍이 있어. 월수금이랑
맞아, 월수금.
토요일은 조금 있긴 한데 많이 없고.
월수금 제일 많아.
이거 봐봐요. 여기 봐. 이거 해 찾습니다. 얘를요 어떻게 써야 돼요? 마이너스 2를?
진수 조건 아니에요?
아니, 그 전에 얘를 만들어 놓고 5분의 1에 25로 해야 돼요.
아, 네.
그래야 마이너스 2가 되죠. 맞아요? 이제 여기서 비교를 할 건데 내가 로그 관련된 거 나오면 뭐 먼저 쓰라고 했어요?
진수.
진수요.
똑같아요.
진수.
X가 뭐보다 크다요?
4, 아니, 마이너스 4.
됐죠?
네.
끝났습니다. 얘는 증가함수예요? 감소함수예요?
감소.
감소.
그럼 어떻게 되죠?
부등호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예요. 정답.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답은요? 18. 아, 17이죠.
그쵸.
이해했죠?
네.
자, 바로 24번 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이거 진짜 학교에서 나올 확률이 존나 크거든요. 왜냐면 진짜 자주 나와요, 이거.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려잖아요. 그러면 이 2차 함수가 x축 위에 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제가요, 이걸 는 0이라고 놓고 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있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예.
한 번씩 t요. 네가 자꾸 그렇게 틀리니까 제가 너 쳐다본 거예요.
아니, 제가 제대로 문제 못 들었어요.
뭐지? 저 병신년. 뭐지 저 병신년은? 이라는 느낌으로 쳐다본 거죠. 맞죠?
저요?
어.
안 쳐다봤는데.
안 쳐다봤어?
쳐다봤어요.
아니야, 쳐다봐도 돼. 너는 병신 같아서. 자, 이거죠. 너 봐봐. 너 이거 뭐 동물원에 그 지브라 걔 누구지? 얼룩말 탈출했지?
세모, 세모. 얘 이름이 세모예요.
어, 얼룩말 탈출했지? 너 걔 길 가다 만나면 어때?
무서워요.
쳐다볼 거잖아, 이렇게. 네가 만약 동물원에 있으면. 그치? 그런 느낌. 자, 할게요.
쟤도 똑같은 동물이잖아요.
야, 종이 다르잖아, 이씨. 자, 이거 16, 48. 같은 느낌이에요. 너도 저 새끼 보면서 뭐지 저 동물 새끼는 이라는 느낌 받죠? 저 새끼도 같아요. 이거죠. 끝났습니다. 16t로 묶으면 t-3 0부터 t가 3입니다. T 원래대로 돌리면 로그 3의 a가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니까 이럴 때 a는요 1보다 크고 27보다 작다입니다. 끝.
오케이.
모르겠는 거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판별식. 판별식 써야 될 정확한 기준이 어떻게 돼요?
2차 함수가 떠 있을 때 근이 없다, 근이 있다, 근이 없다 이럴 때예요.
근이 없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지 않을 때.
성립하다. 지금 얘는 항상 다 모여야 된다는 거예요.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아.
이거는 0이라고 했을 때 이런 모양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서 판별식 T가 쓰는 겁니다. 우와,
바보다.
멋진데 저 새끼 대가리. 힘내. 서로서로가 바라보면서 같은 생각 하잖아. 자, 이제 25번을 바로 해보시죠. 고! 25번이요. 몇 문제 안 남았어요. 진짜 이제.
아, 씨발, 뭐야.
뭐야?
몇 문제 안 남았습니다. 힘내서 해보시죠.
힘,
힘 들어.
철?
들어.
너 철이 원소 기호가 뭐게?
알칼리성.
뭐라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 18번이랑 2번이 잘 반응한다고 자면서 들었어요. 통과해서.
자, 25번 빨리 푸세요. 이제부터가 레벨이 만만치 않죠.
쌤 화학이 좋아요? 물리가 좋아요?
과학,
아니, 수학이요.
쌤이 아니 쌤이 딱 과학 중에서 뭘 제일 좋아해요?
물리.
물리.
지구과학,
물리 외울 게 몇 개 없어요.
음.
지구과학.
돼지고? 쌤, 지수함수가
응.
0,1에서 만나는데 그걸 평이동하면 다른 점에서 만나지 않아요?
응. 그렇지. 근데 막상
근데 X축을 평행이동하면 똑같잖아요. 만나는 거. 아니 그래도 달라요?
상황에 따라 다르죠. 그러니까 X축, Y축을 동시에 움직였을 때도 그렇고 이게 다른 점이 그 0,1을 지나갈 수도 있어요.
음. 근데 풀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천천히 해봐요.
오케이.
너 똑바로 풀어. 너 지금 이거 시험 본 거 내내 다 틀렸어.
저요?
너 이거 기출에 나와 있던 거 다 틀렸던 거야. 알아 이거?
어,
25번 같은 거?
25번이요?
너 지금까지 나왔던 거 다 틀렸었어.
25번. 아, 이거요? 아이고.
이런 유형 다 틀렸어. 근데 이거 막상 해보면 이것만 넘어서면 하나가 줄을 텐데. 개대가리냐. 아야 왜?
아니, 이런 거.
그러니까 쫄지 말라고. 네가 못할 정도면 내가 설명을 하겠지. 근데 그 정도가 아니야.
그래요?
닥치고 해 그냥.
다인이 언제 와요?
어?
다인이.
몰라. 뭐 여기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봐야 돼. 다인이 왔는데 오늘.
아까 왔다.
어디 갔어?
학원 간다.
백인혁 쌤, 깨고 수학 아세요?
어, 왜?
어, 아세요?
어, 예.
알아요? 도대체 뭐 하는 사람?
저희 수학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그거 틀어줘요.
그 뭐지? 인공지능 수학 맨날 올리시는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막 계산 쉽게 하고
인공지능 수학?
네, 맞아요.
보수 계산하고 막 이런 거 그 혼자서 막 올리세요.
음.
연세가 좀 많으셨어.
그걸 안 써. 어디서.
그거 근데 재밌어요.
재밌긴 하겠는데 실제는 어디에 쓰는
그쵸, 막 그런 거 있죠. 막 49 곱하기 58 계산 쉽게 하는 법 이런 거 올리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 왜 필요하냐고.
아 근데 그거 제가 보면서 저는 치환해서 풀어야지라고 생각해요.
그거 막 수업 시간에 틀어주세요.
그런 거 좋아하실 수도 있지.
얘들아, 다음 거 볼까? 이러면서 막 찾아보시고.
누가?
저희 수업, 네?
연관돼 있는 거? 아니 수업하고 연관돼 있는 거?
네. 그 막 유리함수였나? 막 그런,
그런 거 막 지수를 공부하는 이유 뭐 이런 거 올리세요.
진짜 좀 이상해요.
아, 그럼 엄청나지. 구독자가 몇 명이나 있어봐.
그거 구독자요?
초등학생이 많아요.
그러겠죠. 이제 막 시작해서 하니까.
초등학생이 되게 많아요.
40만 명인데요?
어디 어디?
40만 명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수학이라고 하는 게 저걸 수가 있어요.
매일
그 알고리즘을 설명해야 되는데
야, 40만 명이면 완전 뭔가 돈질을 해야 하는데 돈질할 수 있는 뭔가.
인공지능 수학. 아마도 자기가 설명을 잘 못하니까 영상으로 때우는 것 같아요.
그걸 돌려서 얘기하면 네가 너무 못 알아들으니까 그걸 풀어주는 게 아닐까?
네? 너무 양아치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대가리, 개대가리
점과 점 사이 거리 더하는 거잖아요.
빼는 거죠.
빼는 거네요.
어우, 저 새끼들 머리가 예술이에요.
쌤, 일단 제가 푼 게 선지에 나왔거든요. 좀 존나 감격스럽거든요. 이거 맞으면 소리 지를게요.
그래.
존나 감격스럽다 지금.
그거 맞으면 화장실 가서 좀 쉬다 와. 하지 마.
아, 진짜 제발 맞아라. 이거 막 몇 나왔냐?
3번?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게 포인트예요.
맞아요.
봐봐요. 이게 니네가 느꼈을 때 와 씨발 존나 기네 라고 생각하죠. 이 새끼 점근선 x는 1입니다. 그건 알아요? 야, 양지우 너 이거 알아?
네?
이 새끼 점근선이 x는 1인 건 알아?
네. 네.
그럼 gx랑 x는 1과 만나는 점은 0, 아, 1, 뭔 소리야? 1,3이에요. 이것도 알아요? 왜 그런지 알아요? 그래프 그려보면 이해해요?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이거 동물원 돌아가야 되는데. 맞아요? 감소함수라서? 이해해요? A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B요? 0,3이고요. 맞습니까?
네.
Y는 GX의 그래프와 그래프의 점근선, Y는 GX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Y는 2죠. 이거의 점근선은 Y는 2입니다. 여기 봐봐. 존나 말이 그냥 복잡할 뿐 그놈이 그놈이에요.
네.
Y는 2랑 얘랑 만나는 점을 찾는 겁니다. 이제 또. 오케이? 이거 는 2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로그 2의 x-1은 마이너스 1이고요. 맞아요?
네.
x-1은 2분의 1이고 x는 2분의 3 나옵니다. 결론 C라는 점은 2분의 3,2가 나와요. 맞아요?
네.
이걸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본 점을 D라고 하니까 뭐예요? 2분의 3,0이겠죠. 맞나요? 그럼 이 네 개의 점을 쭉 찍어봅시다. 0,3 하나, 1,3 하나, 2분의 3,2 하나, 여기가 C예요. 됐습니까?
네.
C가 2분의 3,2 하나, 맞죠? 아, 조졌네.
응?
2면 밑에 있죠.
어.
2분의 3,2 하나, C가 2분의 3,2 하나, 맞죠? 더 오른쪽으로 있긴 하지만, 그리고 여기에 뭐예요? D가 2분의 3,0이죠. 이게 사각형 넓이 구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각형이라는 소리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딱 봐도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큰 삼각형을 만들죠.
밑변의 길이가 여기까지니까 2분의 3 나와요. 여기가 2분의 3이라서 높이는 3 나오죠. 그럼 큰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3 곱하기 3, 여기서 빼는 거죠. 어떤 삼각형을 뺄 거냐? 이 전만한 삼각형을 뺄 거예요.
네.
2분의 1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분의 1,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 2분의 1 곱하기 1이요. 4분의 9 빼기 4분의 1, 답 2요. 정답입니다.
아,
그래 안 질렀잖아. 아니 쌤.
점만 제대로 찍으면 이제 내가 지금 말하는 것 중에서 어려운 게 하나라도 있냐?
일단은요 쌤.
어?
문제의 수선의 발을 저쪽 이쪽으로 안 긋고 둘 다 밑으로 그어가지고 <laughs> 똑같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읽어봐야 돼요. 이게 잘 읽어보면 막 그렇게 막 어려워 뒤져요 막 이런 건 아닙니다.
근데 저거 아까 저 사각형에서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는 왜 안 돼요?
사각형의 넓이는요, 직사각형일 때만 그렇게 돼요.
네?
정사각형에서.
그래요? 그러면 다른 사각형의 넓이는 다른 저렇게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자르든, 네가 말하는 건 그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만 네가 말한 대로 구해요. 평행사변형이나.
직사각형 평행사변형이라는 건 그냥 평행한지
평행한 선이 있어야 돼요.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잖아요. 정사각형도. 아 그래요? 오케이.
됐습니까?
아 네.
이해했어요? 자, 당연히 어렵다 안 어렵다고는 안 해요. 여기 조금 고생을 하지만 제대로 해봅시다. 26번 바로 풀어보시죠. 꼭. 이거 다시 풀어보세요. 꼭. 지랄하지 말고 하시죠.
뭐라고요?
이거 다시 풀고 분명히 자기가 아, 내가 실력이 늘었구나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너 풀었니?
응?
웬일이야? 네 새끼는 풀었냐?
시간 좀만 더 주셨으면.
오케이, 해봐. 너는 했니?
아니요.
뭐라도 해보려고 노력해야 될 텐데.
그래프만 그려봤어요. 근데 그 이후에 X좌표 여기서부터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 새끼 뭐야, 일진이야? 왜 저러고 있는 거야?
눈이 아파요.
일반 찐따?
응.
몇 반이냐?
이거
2반? 2반 찐따.
이제야.
그래프에서 점이 이동한다는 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래프에서 점이 이동하진 않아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이런 문제 말고요. 그 어떤 함수에서 K점을 치면 막 그 K점은 어디인가에서 움직인다잖아요. 그런 문제가 아예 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생각나는.
한번 그거 나오면 가져와 보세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
나오면요.
저 새끼. 치워, 이 새끼야. 봐봐요. 이거와 얘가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한다고요? A. 이 둘의 교점이 A예요. 됐나요? 얘와 누가 만나는 교점이죠? y는 로그 2의 x에 만나는 교점을 b라고 하는 거죠. 됐습니까? 얘 봅시다. 4분의 1 x는요 감소함수예요.
네.
됐나요?
네.
로그 2의 x는요 증가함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됐습니까? 근데 이 친구는요 로그 4의 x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죠?
K.
K,
마이너스 k만큼 이동한 겁니다.
네.
근데 k는요 자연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k니까 무조건 왼쪽으로 이동해요. 대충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긴답니다. 됐습니까? 얘가 누구죠? 누군지 몰라도 괜찮아요. 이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좌표가 얼마라고요?
A,
x1. 그쵸? 이거 좌표가 x1이고요. 이거 좌표가 얼마죠?
X2.
입니다. 잘 보세요. 이거를 실제로 시험에 겁나 많이 나오는 거긴 한데요. 이게 쉬운 문제라서 이거 하나지. 이거 나중에 기역, 니은, 디귿 중에 그냥 니은 하나예요. 얘. 알았겠어요? 이해하셨습니까? 잘 보세요. 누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냐면 10분의 1보다는 x1이 크고 5분의 1보다는 작고 x2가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야 해요. 여기까지 이해해요? 자, 갑니다. 얘 봐요. 10분의 1, 5분의 1이죠.
네.
10분의 1 요쪽에 10분의 1이 있고요. 5분의 1은 요쪽에 있을 겁니다. 그게 되는지 확인하는 거죠. 확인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10분의 1을 이 빨강색에 넣었을 때 값보다, 오케이? 여기가 지금 이 빨강색에 넣는 거죠. 로그 4에 10분의 1 플러스 k보다 누가 더 커야 된다고요? 여기다가 10분의 1, 로그 4분의 1.